예, 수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믿음의 본질과 종교적인 현상을 혼돈하고 있지는 않은가? 믿음의 본질과 종교적인 현상을 혼돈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제목으로 오늘 묵상 또 나누겠습니다. 자, 히브리서는 믿음으로 시작한 사람들이 종교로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 쓰여진, 그러니까 그들이 추구하는 종교적 의식이나 제도의 예표이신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변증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첫째는 예수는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 계시하셨던 하나님의 계획인 그분이다라는 거. 두 번째, 예수님은 모든 천사들 위에 계시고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이라 밝히신 분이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세 번째, 그 예수님은 유대교 모두가 숭상하는 모세보다 뛰어난 분으로, 모세는 종이지만 그는 아들이셨다라는 것을 변증하면서 모든 율법의 완성이 되신 분이 예수님이다라는 걸 말하고, 네 번째는 예수님은 진정한 안식을 주는 분이다라는 이것과, 다섯 번째, 그래서 너희가 드리는 제사나 모든 이 예식이 말해주고 주목하게 하는 분, 그 예표가 바로 예수님이셨다라는 걸 변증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8장에서부터는요, 그러니까 성막을 통해서 이제 예수님의 대제사장 되심을 설명합니다. 8장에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취된 새 언약이 왜 필요했는지를 말하거든요. 그러면서 9장에서는 성막을 세우게 하셨던 그 이유가 죄로 물든 인간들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방법을 알게 하기 위한 예표였다라는 걸 말해주면서 그 일을 바로 예수님이 완성하신 거다라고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으로는 아론의 혈통에서 임명되는 그 대제사장이 1년에 한 차례 하나님 앞에서 모든 백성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 피를 들고 지성소로 들어가야 됐는데, 그때 반드시 죄사함을 위한 피를 가지고 들어갔어야 됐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형식적인 절차를 통해서 죄가 씻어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 인간들은 분명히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아야 되는 존재다라는 사실을 이런 제사를 통해 늘 기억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베푸신 진정한 용서의 날을 기대하고, 그래서 그런 대속의 제물로 보내실 바로 그분, 그 모든 것을 우리를 그 영원한 하나님과의 관계 속으로 이끌 그분을 소망하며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뜻을 따라 지금까지 이 사람들이 성전에서 그렇게 드려지는 그런 제사와 절기를 통해서 매년마다 대제사장의 용서를 구하는 동물의 피를 들고 지성소에 들어갔지만, 근데 그것으로는 진정한 또 완전한 용서가 되는 건 아니었던 거죠. 뭔가 예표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드디어 그런 종교적인 행위나 인간들의 정성으로 씻을 수 없었던 그 죄를 단번에 그리고 완벽하게 씻는 대속의 제물로 바로 준비되신 그분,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고, 그렇게 이 땅에 오신 그분이 십자가에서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이제 이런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영원한 구원을 이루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그 길을 이루셨다라는 거죠. 그 길을 이루신 분이 바로 십자가에 죽으셨으나 그 죽음에서 다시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이시다. 나와 여러분이 믿는 바로 그분이다. 그 예수님이 그렇게 죽고 살아난 걸 우리 모든 증인들이 알고 있지 않느냐.
근데 왜 다시 그 율법의 종교로, 옛 언약으로, 성전의 건축으로 종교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외치는 거죠. 예루살렘 성전이 다윗이 세운 성전으로 중요한 약속이 있다고 하는데 이 성전이라는 게 뭐냐? 결국 천국의 모형으로서 결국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러니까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상징하는 것일 뿐이라는 거죠. 기독교 같은 경우는 예루살렘의 주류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때까지 예배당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대교에서 기독교가 되었던 사람들도 그런 화려하고 웅장한 예루살렘 그 이 성전 건물을 보면 뭔가 거기는 대단해 보이는 것이 이렇게 뭔가 있어 보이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는 걸 알게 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그 예루살렘 성전도요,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사라져 버릴 거다라고 계속 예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었죠. 이 히브리서가 아마도 보내질 때가 AD 62년에서 67년경이라고 보니까 아직 그때까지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지 않고 서 있을 때였기 때문에 이 편지를 받으면서도 사람들은 어쩌면 의심하고 이 저자의 이 안타까운 이 외침을 헛소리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AD 70년 불과 몇 년이 안 돼서 어떻게 됐어요? 이 예루살렘 성전은 그 예언과 같이 정말 로마에 의해, 열강에 의해 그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다 파괴되고 없어지고 말죠. 자, 그러니까 그 건물로 서 있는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것은 참 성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드린 제사도 그게 참된 그 의미를 모르면 그게 참된 그 어떤 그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우는 게 아닌 게 된다라는 거죠. 진짜 성전은 하늘에 있는 거고 그 성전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위해 하나님이 세우신 그 대제사장이 필요한데 그 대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이 먼저 그 길을 죽음으로 들어가셨다. 그래서 지금 아론의 자손들이 섬기고 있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나 성전에서 드리는 제사는 하나님께서 그 시내산에서 그 명령하신 것을 따라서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오실 영원한 대제사장이요 진정한 대속물 되실 그 예수님을 예표하는 그 행위로 하게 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시내산 언약 당시 성막을 짓게 하셨고 그것이 나중에 이제 성전으로 이제 발전되지만 그것은 그저 이 그리스도를 알게 하기 위해 예표로 세운 그러니까 모델하우스 같은 거다라는 말이에요. 모델하우스는 어떻게 돼요? 진짜 집이 완성되면 그거 다 무너뜨리고 없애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예표의 상징이신, 예표의 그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이걸 모두 이루시니 이제 그 더 이상 그래서 이제 제사나 뭐 성전 건물 이런 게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율법에서 말씀하시기를 성전에서 동물을 잡아 제물의 피를 흘리게 하는 것을 통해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했는지 그 의미가 무엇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거는요, 하나님께서 보내실 진짜 대속의 제물이 오기 전까지 너희의 모든 죄에 대해서 즉각 내가 심판하고 죽이지 않고 참아주고자 했던 하나님의 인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동물의 피는 죄를 속하는 게 아니고 우리로 하여금 죄를 생각나게 하고 그 죄의 대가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지속적으로 짓지 않게 만들고 진정한 용서가 가능한 그분을 항상 바라보게 하는 그런 예표였던 거죠. 그러니까 동물의 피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것을 계속 상기시키는 알람이었다라는 거예요. 너가 죄를 졌어? 넌 죽음이야. 넌 죽었어라는 거. 근데 진짜 죄를 영원히 없애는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 죄 용서는 염소의 피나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의 피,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그 독생자의 피로서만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뜻대로 성취돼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 말하는 제사라는 거는 마땅히 죽어야 하는 그 죽음의 죄악에 대해서 집행유예로 연장해가는 것밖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 이런 거예요. 우리 죄를 참으로 속죄하는 예수님의 피가 나타날 때까지 그 삶을 연장하기 위해서 드려지는 그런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가 다시 그런 율법적 종교로 왜 돌아가려고 하냐라는 거죠. 자, 이렇게 10장 18절까지 히브리서의 첫 부분은요, 예수님을 상징하며 존재하고 있었던 그 성전의 제사와 율법과 레위지파의 구조와 기능까지 다 구원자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님과 비교하면서 변증을 하죠. 그러면서 너희가 그렇게 성령의 은혜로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진실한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지게 됐는데, 그런데 이제 유대교도들이 그렇게도 철저히 신봉하는 것이 상징하는 그 예수님을 버리고 다시 종교로 되돌아가려고 하냐. 너무 안타까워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19절부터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믿음을 굳게 잡고 살아가자, 이렇게 외치죠. 하나님은 태초로부터 우리 인간을 서로 인격적으로 신뢰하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를 부르셨지, 무슨 종교적인 노예로 종교적인 일을 반복하는 그런 종교 행사로 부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뭔가 눈에 보이는 거, 느끼는 것에 치중을 해서 보이지 않으나 실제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관계로 나아가는 그 믿음보다 자꾸 종교적이고 신비로운 것들만 추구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히브리서 저자는 그런 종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부르신 그 부름에 대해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 역사에 오신 이 말씀의 가치를 따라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자, 믿음으로 살자 외치는 거죠. 자, 계속해서 내용을 살펴보면 그때 예수님의 이제 재림의 약속은 그 고통받고 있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큰 이슈였었죠. 그러니까 바울의 사역을 통해 살폈듯이 그 재림이 초대교회 당시 성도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빠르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걸 알게 되면서 그걸 어떻게 돼요? 그죠? 보이는 현상에만 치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진심을 오해하고 믿음까지 오해하는 그런 일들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믿음으로 가지 못하고 종교 안에 머물다 보니 이제 그 종교의 어떤 하이라이트가 될 만한 예수님의 재림, 그 엄청난 사건들이 이제 곧 우리가 볼 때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걸 알게 되니 그 현상에만 치우쳤던 사람들이 이제 그 열이 확 식어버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자는 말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10장 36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재림이 빨리 안 온다고 해서 낙심하고 의심하고 뒤로 물러가 멸망의 자리로 가지 말고 부름받은 성도로서 행할 바를 끝까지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 그게 이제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의 믿음에 영향력을 주는 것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우리가 알지 못하면, 만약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진심을 만나지 못하고 그냥 종교적 지식으로 가득 찬다면, 만약에 하나님의 진심이 필요한데 다른 종교적인 어떤 현상과 느낌들을 기대하는 그런 마음으로 쟤보다 제밥에 관심이 많다면 어떻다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홍해를 건널 수는 있을지 몰라도 우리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되기 전에 어떻게 한다는 게 광야에서 불순종으로 죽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그 은혜를 믿음으로 홍해를 건넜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인도하심을 따라 그 인도의 현현이신 드러나신 바로 예수님을 따라 끝까지 믿음으로 그 광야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골고다의 길을 걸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옆을 보지 말고 뒤를 돌아보지 말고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그 우리 주님만을 따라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유혹과 환난과 핍박이 다가와도 우리는 생명의 길을 따라 걷기로 한 백성답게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가운데 말씀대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성도입니다. 그게 하늘의 백성이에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길입니다. 믿음의 길에서 만나게 되는 상황과 환경은 그 어떤 핑계와 변명거리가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은 믿음으로 살라고 우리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어두운 환경과 상황 속에 그렇게 우리를 보내셨는데 이 상황과 환경 때문에 어둡기 때문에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없다라는 거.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입니까? 스스로 말이 안 되는 이상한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그 믿음만으로 살아가는 정말 그 빛된 그런 하나님의 백성 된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하루 나는 믿음의 본질과 또 종교적인 현상을 혼동하고 있지는 않은가 좀 차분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있겠다고 하셨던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저 제사와 제물을 가져다 바치고 그 행사를 누가 보아도 뭔가 신비해 보이도록 그럴듯하게 드린다고 해서 그곳에 하나님이 끝까지 계셨는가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건물에 거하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또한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지켜지지 않는 약속을 계속 끌고 가는 분이 아닙니다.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던 예루살렘 성전이 어땠습니까? 그곳에서 드려지는 제사와 모든 것들에 대해 하나님은 역겨워하셨고요. 당신이 하라 하셨음에도 더 이상 원치 않으셨던 분이십니다. 이사야서 1장 11절에서 15절. 주께서 말씀하신다. 무엇하러 나에게 이 많은 제물을 바치냐. 나는 이제 수양의 번제물과 살찐 짐승의 기름기가 지겹고 나는 이제 수송아지와 어린 양과 수염소의 피도 싫다. 너희가 나의 앞에 보이러 오지만 누가 너에게 이걸 요구했냐. 나의 뜰만 밟을 뿐이다. 다시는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마라. 다 쓸모없는 것들이다. 분향한 것도 나에게 역겹고 초하루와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참을 수 없으며 거룩한 집회 열어놓고 못된 짓도 함께하는 것을 내가 더 이상 견딜 수 없다. 나는 정말로 너희의 초하루 행사와 정한 절기들이 싫다. 그것들은 오히려 나에게 짐이 될 뿐이다. 그것들을 짊어지기에 내가 너무 지쳤다. 너희가 팔을 벌리고 기도한다고 하더라도 나는 거들떠 보지도 않겠다. 너희가 아무리 많이 기도한다 하여도 나는 듣지 않겠다. 왜냐? 너희 손에는 피가 가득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믿음으로 사는 건데 그저 믿는다고 말만 하는 삶이 되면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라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 믿는 가치를 따라 하나님과 약속을 따라 말씀을 따라 살아내는 존재가 되는 것. 그게 바른 성도의 삶인 거죠. 그러니까 믿음의 삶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살아내는 겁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내야 한다는 게 아니고요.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신 법도와 규례와 명령과 그 계명의 가치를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것. 그게 바로 믿음으로 살아내는 삶인 거예요. 그 믿음은 능동적인 힘입니다. 우리가 말씀의 가치대로 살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1장 16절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씻어라. 스스로 정결하게 해라. 내가 보는 앞에서 너희의 악한 행실을 버려라. 악한 일 그치고 옳은 일을 하는 것부터 배워라. 정의를 찾아라. 억압받는 사람들을 도와줘라. 고아의 송사를 변호하여 주고 과부의 송사를 변론하여 줘라. 능동적이라니까요. 하나님은 분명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준 그 명령과 규례와 계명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라. 너희가 살아가는 삶의 더 곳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법도를 따라 살아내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라 하신 그 참된 가치를 따라 믿는 주의 백성으로서 능동적이요 주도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법도의 정신을 따라 살아내는, 하나님 말씀도 살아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통해 각 인생들에게 계시하고 알게 해주신 그 말씀의 소중한 가치를 따라 살기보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기대하는 것을 따라 살아왔던 것 회개합니다. 하나님 믿음은 저절로 우리의 노력 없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내려고 해야 사라진다라는 거 잊지 않고 내가 처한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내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거대하게 차려진 종교적 행사가 아니라 사람의 진심을 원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거 잊지 않고 그 하나님의 진심 따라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거룩한 관계로 나아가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믿음의 본질과 종교적인 현상을 혼돈하지 않고 진정으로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따라 살아가는 내가 될 것을 결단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